모기향이 들어가네.
그러게 이거 모기향이래.
아직 판매 중인 상품은 아니고 사월에 출시 예정이세요. 모기향이랑 같이 사용 가능하시고, 네, 다 충전식이세요.
이거 충전식이에요?
모기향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켜놓는 건가?
예, 다크 그레이예요.
응.
다크 그레이.
네네.
이런 식으로 열어가지고.
<gasps> 두 개 들어가는구나.
랜턴을 키면 알아, 그냥 알아서 되는 거예요?
아니요, 따로 모드 조절 가능하세요.
아,
아, 이거는
아무래도 두 개를 같이 사용하시면 조금 더 전력 소요량이 조금 많아서
네, 요게
아,
따로도 사용 가능하세요.
요거랑 이 케이스고요. 얘는 지금 두 개고요. 요거는 구매하시면은 스트랩이랑 요거까지 같이 드리고요.
이십 시간이래. 열 시간, 이십 시간,
쉐이드는 탈부착 가능해요.
육 점 오 시간.
뭐에 뽑혔어?
이거 모기향대.
야, 이거 봐. 모기향이,
모기향이라고?
모기향이 들어가. 어, 신선하지?
조명이래.
아, 아직 이거 또 안, 안 됐나 보네.
응.
아, 이게 이렇게 들어간다고?
여기 들어가 있어.
어.
홈매트가?
짱이지?
여름에 모기향 따로 갖고 다니니까 테이블에 놔두면은 너무 좋지 않을까?
너무 예쁘다.
오,
응, 신선해.
가격은 아마 구만 원대 후반.
어, 괜찮은데? 구만 원대면?
구만 원대면은 살만하지. 그냥 수납박스.
오십에서 백 밀리리터 한 시간에. 한 시간에 오십에서 백 밀리리터니까 열 시간이면 오백 밀리리터씩. 열 시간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
백에서 백육십. 이건 한 일곱 시간 쓸 수 있겠네. 여덟 시간에서.
음.
오, 이거 엘이디. 아, 이런 식으로.
이거 넘어가는 그거다.
아,
어, 아닌가? 어, 아니네.
이거 아닌가 본데?
맞아, 이게 넘어가 있는 거야.
맞아? 내 칠만 얼마 아니야?
이거 뒤로 한 칸 이렇게 넘어가는데 좀 약간 느낌 이상해. 모르고 하면 약간 첨벙해. 데리고 올게.
오만 원 할인된 가격이시고 거기에다가 이거 사만 원짜리 첨부 포함이에요. 같이 드리고 가방도 같이 드리고. 네.
아!
야, 이거 꿀잠 잘 수 있겠는데, 진짜?
우리 사고 싶었던 텐트인데.
장, 장방류. 와, 벚꽃 에디션 나왔어.
한정판 레디백 패키지 구경하고 가세요.
혜령, 레디백을 주나봐.
오늘 판매되는
아, 그냥 준다고?
어.
이거 두 개 해주고 저희가 육만 구천 원에 판매되고 있어요.
아,
한정판이고요. 오늘 못 사시면
개싸네.
어,
어디에서든 구매하실 수가 없습니다. 자체가 없어요.
레디백만 따로 오나?
레디백만 따로는 안 팔고 있어요.
아, 나 가지고 있어서.
아, 그러세요? 저희가 핑키랑 해주고 이제 레디백 패키지로 판매하는 거라서 단품 구매는 좀 어려우실 것 같아요.
크지.
아, 얘를 주는 게 아니라 가방을
아니, 이쪽에서 해. 일로 와봐.
아까 팍팍 하던데? 그치?
빡 하던데, 빡. 어. 어, 됐네.
된 건가?
응,
<laughs> 되게 견고해 생각보다. 그냥 빡 하면 되네.
응.
귀엽네. 귀여워. 폼이 검은색보다 폼이 좋아. 가격도 싸고 이뻐. 흰색용.
아니, 이거 캠핑 매장 갔을 때도 없었잖아.
응. 있었는데 거기에 없었을 수도 있지.
아, 그런가?
아무튼 처음 봤어. 처음 보긴.
응. 잘 샀어.